이게 주름은 정말 가는 선이잖아요. 근데 필러는 볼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2차원적으로만 봐도 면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거의 선이거든요. 1차원적인 선을 피기 위해서 나는 3차원적으로 볼륨을 넣는 거예요. 그럼 적어도 2차원까지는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선에만 넣어요? 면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이 선보다 면으로 됐을 때 어떤 폭이 생긴다고 했을 때 가운데를 중심으로 넣는다 그러면 위아래가 다 들어가겠죠. 근데 그랬을 때 이거의 위쪽이 들어가면 여기 불룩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 필러가 이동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겠죠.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필러의 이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필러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필러를 맞으시는 데 있어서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필러가 이동한다는 점인 것 같아요. 필러가 움직인다. 움직일 수 있는 거를 내가 넣는다 그러면 사실 걱정이 앞서는데요. 내가 원하는 부위에 필러를 주입했는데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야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게 움직여 버리면 원치 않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당연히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필러를 생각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필러가 이동한다는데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전에 필러에 대한 영상을 만든 게 있었는데 그때도 댓글로 이거를 많이 물어보셨어요. 필러가 움직인다는데 괜찮냐? 필러는 이동할 가능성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시기가 사실 중요하죠. 그리고 이동을 시킬 수 있는 원인이 좀 있는 거고요. 그러면 그런 시기와 그런 원인을 잘 파악해서 그렇지 않게 예방을 한다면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필러가 이동하지 않은 상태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 필러가 이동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겠죠. 일단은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필러를 주입할 때 일단은 가장 이 주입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필러를 우리가 이렇게 주사기로 해서 주입을 하잖아요. 근데 내가 원하는 뭐 팔자 부분이 내가 여기다 넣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넣을 때 우리가 이 조직은 꽉 차 있죠. 조직이 막 속이 비어 있진 않잖아요. 꽉 차 있는데 그 차 있는 정도가 되게 단단하게 빽빽하게 차 있는 경우도 있고 조금 이렇게 조직이 좀 여유가 있게 이렇게 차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필러를 주입한다는 거는 다 차 있는 와중에 내가 뭔가를 더 추가적으로 주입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필러가 어떻게 주입이 되겠어요? 그 사이를 뚫고 가서 원래 있던 조직을 주변으로 이렇게 밀면서 자기가 그 자리를 차지하겠죠. 근데 이때 이거를 밀 때 이 바늘이랑 이 위치를 어디에 위치시키느냐가 사실은 중요하겠죠. 제일 첫 번째로. 무슨 얘기냐면 내가 넣고자 하는 부위가 여기에요. 근데 내가 주입할 때 만약에 여기 이렇게 여기 팔자인데 여기 팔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다가 주입을 했어요. 근데 딱 밀다 보니까 이게 쫙 가는데 여기가 아니라 그 위로 이렇게 밀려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뒤에서 압력을 갖고 밀어버리면 그 필러가 어딘가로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뒤에서 미는 압력이 훨씬 세거든요. 그 조직이 이렇게 꽉 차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주사기를 들고 이 조직에다가 이렇게 딱 넣었어요. 그 다음 여기서 뒤에서 압력으로 이렇게 밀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빽빽한 것도 어느 정도 압력이 있죠. 근데 내가 뒤에서 미는 압력이 이 여기서 막는 조직이 이 필러가 들어오기를 오는 걸 막는 압력보다 내가 더 살살하면 당연히 안 들어가죠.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 근데 이렇게 빽빽한 데도 들어가는 이유는 여기서 밀어내는 것보다 내가 미는 힘이 훨씬 센 거죠. 쫙 미니까 이게 쑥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게 이 옆을 이렇게 밀면서 들어가잖아요. 밀면서 들어갈 때 여기까지 딱 하고 딱 밀면 여기 딱 있는 게 아니잖아요. 미는 거에 따라서 더 앞으로 갈 수도 있죠. 필러가. 이해되시죠? <laughs> 그러니까 딱 여기서 내가 딱 여기까지 위치를 해가지고 딱 필러를 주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내가 딱 여기만 딱 있겠냐고요. 물론 처음에 조금 하면 여기 딱 있죠. 더 하면 더 앞으로 가겠죠. 같은 자리에 어떻게 있어요? 계속 와서 계속 미는데 <laughs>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죠. 더 앞으로 막 가겠죠. 그러니까 이 주입할 때 주입하는 과정 자체에서 다른 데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필러가 움직였나 하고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내가 원했던 곳에 필러가 안 있다는 거예요. 나는 여기에 필러를 넣고자 했는데 필러가 여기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필러가 이동했나? 이렇게 느낄 수 있죠. 아, 근데 왜 이거를 왜 이동했다고 보통 느끼냐면 처음엔 잘 몰라요. 처음엔 약간 붓기도 있고 이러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다가 붓기가 빠지면서 이렇게 그게 느껴지니까. 그러니까 이 주입을 어디다 하느냐가 사실 되게 제일 중요한 첫 번째예요. 당연하겠죠. 너무 당연하죠. 내가 원하는 곳에 잘 넣어야 되는데 원하는 곳에 잘 안 들어가면 필러가 내 주입한 그 테크닉에 의해서 이동을 해버리는 거예요. 보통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두 번째가 사실은 더 중요한데, 내가 원하는 곳에 잘 넣었어요. 근데 더 넣어요. 더 넣으면 갈 데가 없잖아요. <laughs> 필러가 갈 데가 없으니까 당연히 옆으로 가는 거예요. 원치 않는 곳으로. 어딘가로 가야 되는데 내가 여기 넣었는데 그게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좋아요. 근데 더 넣어요. 더 넣으면 딱 내가 원하는 곳만 딱 올라올 수가 없다고요. 왜 없냐? 이 피부라는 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어느 정도 여유가 있죠. 근데 넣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팽팽해지죠. 팽팽해지니까 그만큼 내려가려면 누르는 압력이 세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더 넣어요. 더 올라오길 바라고 더 넣어요. 그럼 이게 올라올 수 있겠어요? 세기 때문에 못 올라와요. 그러면 그때는 내가 더 넣는 양이 그 자리에 있지 않고 압력이 약간 옆쪽으로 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러를 과주입한다 그래요. 이런 거를 필러를 과하게 넣는다. 적당한 양보다, 필요한 양보다 과주입을 하게 되면 옆으로 이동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넣는 게 좋은 게 아니다는 얘기죠. 필요한 만큼만 넣으면 돼요. 그래서 필러를 좀 과하게 넣을 때, 필러를 하나를 보통 1cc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닦아가지고 딱 쓰는데 한 반 넣었으니 딱 좋아졌어요. 그래서 다 됐어요.
그 반 남은 거 <laughs> 다 넣어주세요. <laughs> 그게 맞는 게 아니라 이거 뭐 무조건 많이 넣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과하게 넣을 때, 이럴 때 필러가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 또 한 가지는 드물긴 해요. 근데 얼굴 모양이라는 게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사람마다. 그러니까 뭐 근육의 그런 크기, 뭐 이런 모양, 이런 것들, 뼈 이런 것들이 약간씩 다를 수 있다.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이동 가능성도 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진 않고요. 이미 그거는 어느 정도 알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우리가 왜 필러를 넣고 나면 이렇게 마사지라 그래서 약간 이렇게 몰딩 뭐 이런 말을 써요. 이렇게 모양을 좀 잡거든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모양을 잡는. 왜냐하면 이렇게 필러를 주입을 하는데 딱 주입을 했는데 그 부분이 약간 살짝 나와 보인다거나 뭐 살짝 울퉁불퉁하다거나 이렇게 놔질 수가 있어요, 필러가. 그러면 마사지, 몰딩 이래서 거기를 약간 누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술할 때 의사가 이걸 막 이렇게 눌러요. 그럼 이렇게 누르면서 잘 펴서 잘 모양을 맞추려고 하는데 사실 그 과정에서도 되게 센 압력이 이제 가해지는 거죠. 불룩하게 있는데 거기에 센 압력을 하니까 그게 버티질 못하고 옆으로 퍼져버리는 거잖아요. 압력이 낮은 곳으로. 근데 그때 또 원치 않는 곳으로 이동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말한 거는 어떤 필러를 주입할 때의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필러를 주입하는 과정에서 필러가 내가 원치 않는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를 처음 필러를 맞는 순간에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냥 처음에는 뭐 마취 주사를 좀 놓는 경우들도 있고, 넣게 되면 일단 그것 때문에 뭐 약간 멍이 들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면서 좀 붓기도 생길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처음에는 막 또 이렇게 좀 맞고 나니까 아프고 뭐 이러니까 사실 뭐 잘 파악이 안 될 수도 있죠. 뭐 처음엔 약간 그런가? 뭐 이렇게 좀 할 수도 있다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붓기도 빠지고 뭐 이렇게 자리를 잡다 보니까 근데 이게 여기가 이렇게 나오네? 이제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경우가 필러가 이동할 때 어떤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너무너무 잘 넣고 적당한 양의 좋은 위치에 아주 알맞게 모양을 잘 잡고 잘 넣었는데 우연히 이동한다? 정말 그것도 있을 수는 있지만 너무 가능성이 낮다 이거죠. 그럴 가능성은 지극히 낮다. 제 경험상도 그렇고 그럴 가능성이 높으면 이거는 진짜 하기 어렵죠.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해요. 과하지 않게 적당한 양을 정확하게 필요한 부위에만 잘 놨을 때는 그 위치에서 잘 유지될 가능성이 사실 높다. 근데 여기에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긴 한데, 필러를 맞고 보통 한 하루 이틀 정도? 그때는 좀 과하게 움직이지 않는 게 좋긴 해요. 처음에는 이렇게 막 넣고 이게 어떤 자리를 잡기 전에 움직임이 많다 보면 아무래도 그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필러들이 조금씩은 움직일 가능성은 있죠. 넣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한 하루 이틀 48시간을 조심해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과하게 막 표정을 짓는다거나 뭐 누르지 않는다거나 그래서 그거야 너무 당연하겠죠. 본인이 막 여기 막 누르고 막 모양 만들고 이런 거 당연히 하면 안 되겠지만, 그거 당연히 안 하시겠지만, 이 어떤 표정을 좀 과하게 짓는다든지 이런 거는 좀 조심하시는 게 사실은 좋긴 하겠죠. 혹시라도 어떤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좀 이동의 가능성 그런 것들을 좀 막기 위해서는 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는 좀 조심해라, 이제 이런 말씀들은 드리거든요. 이 어떤 이동하는 원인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주입하는 과정 자체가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주입하는 위치, 주입하는 층, 그리고 주입하는 양, 사실은 양이 되게 중요해요. 좋은 모양을 내려고 막 양을 많이 넣고 싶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절대로 이 양을 많이 넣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할 수 있는, 이동이 잘 되는 그런 부위가 있느냐? 근육의 움직임이 많은 곳이 아무래도 가능성이 좀 높을 수는 있겠죠. 제일 많은 게 입 주변이거든요. 특히 팔자. 팔자는 항상 우리가 웃거나 이럴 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팔자 주름을 보통 놓는다고 했을 때, 핀다고 했을 때 팔자 주름에 이렇게 놓는다고 할 때 이게 주름은 정말 가는 선이잖아요. 근데 필러는 볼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2차원적으로만 봐도 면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거의 선이거든요. 1차원적인 선을 피기 위해서 나는 3차원적으로 볼륨을 넣는 거예요. 그럼 적어도 2차원까지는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선에만 넣어요? 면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이 선보다 면으로 됐을 때 어떤 폭이 생긴다고 했을 때 가운데를 중심으로 넣는다 그러면 위아래가 다 들어가겠죠. 근데 그랬을 때 이거의 위쪽이 들어가면 여기 불룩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입할 때부터 이미 선을 중심으로 살짝 아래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면으로 넣었을 때 이 면의 끝부분이 팔자주름에 걸치는 이런 정도로 넣는 게 조금 더 위로 올라가는 거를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이동을 한 것처럼 보이는 부위가 있을 수 있다. 근데 그런 부위는 특히나 더 주입할 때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필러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내가 이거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거에 비해서 얻는 장점이 되게 커요. 막 거의 수술한 거 비슷한 정도의 효과를 얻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조심스럽게 잘 사용을 해서 그런 효과를 얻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다. 정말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막 한 몇 년 뒤에 이게 이동을 해 있더라, 이런 보고도 없진 않아요. 근데 그 확률이 너무 낮은 거죠. 그러니까 100%라는 건 잘 없거든요. 우리가 뭘 음식을 먹는 거든지 버스를 타고 간다든지 차를 타고 간다든지 뭐 모든 경우에 있어서 내가 100% 안전하다 뭐 이렇게 되기가 사실 쉽진 않거든요. 뭐 99.9% 이상은 되지만, 이것도 필러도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들을 잘 지켜서 이렇게 시술을 받는다면 정말 뭐 필러는 하면 안 돼 이럴 정도의 시술은 아닌 것 같다 이거죠. 대신 좀 너무 과한 기대를 하는 것도 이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내가 엄청 많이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필러를 하게 됐을 때 과하지 않게 정말 필요한 만큼만 딱 넣었을 때 이거 조금 좀 아쉬운데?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필러라는 거는 사실 그 정도가 됐을 때 그냥 큰 문제 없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필러라는 시술이 원래 가진 그런 내용 자체가 그런 거죠. 이거를 통해서 내가 막 수술한 것 같은 효과를 얻고 싶다, 이런 거는 조금 무리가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필러가 이제 과하게 주입될 수 있고, 처음에 부었을 때 모습이 좋아서 그 다음에 또 가서 또 조금만 더 해달라 그러고 이러다 보면 이제 과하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겉으로 막 뭉쳐 보이고 막 여기다 넣었는데 막 저 위에 있는 것 같고 이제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필러라는 시술에 접근을 할 때는 그냥 지금의 상태를 조금 많이 안 좋은 거를 조금 조금 안 좋은 뭐 이런 정도로 바꾸는 거구나, 이런 정도로 하고 조금 해보실 수도 있다. 제가 필러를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필러가 너무 안 좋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선택은 이제 본인의 몫이지만 그래도 이런 정도로는 해서 안 되는 건 아니다, 이런 정도 생각으로 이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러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죠. 히알루론산 필러는 다행히 우리가 hyaluronidase라는 게 있잖아요. 녹이는 효소, 이거를 쓰는 게 첫 번째죠. 그래서 사실 이게 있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를 대부분 쓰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은 필러, 이게 녹이는 게 없는 필러들도 있어요. 뭐 영구 필러라든지, 아니면 뭐 요새 그런 뭐 울트라콜, 쥬베룩, 뭐 스컬트라, 뭐 이런 필러들은 처음에 내가 넣은 거가 사라지면서 넣은 자리에 이제 콜라겐이 대체가 되잖아요. 근데 그 콜라겐 대체된 게 조금 표시가 난다든지 모양이 안 좋다 이러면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죠. 그래서 최후의 방법은 직접 제거하는 거예요. 직접 그 부분을 열어서 제거를 하는데, 다행히 이게 뭐 열 수 있는 부분에 있다. 뭐 예를 들어 뭐 눈밑 같은 경우에는 뭐 속으로 이렇게 연다든지 겉으로 하안검을 할 때 연다든지 뭐 이런 방식을 통해서 내가 수술하는 과정에서 이거를 제거하는 뭐 이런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여기에 이렇게 덩그러니 이렇게 있다, 뭐 이런 데 이렇게 있으면 참 절개해서 하기가 쉽진 않죠. 그나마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필러가 히알루론산 필러인 이유가 그 줄이는 주사가 있으니까. 근데 이것도 또 시간이 오래 지나면 필러를 녹이는 주사에 의해서 다 또 줄지도 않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오늘은 필러의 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